됐나?
저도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
근데 이어서부터는 어두워서 사진 안 된다.
그래, 안 찍어도 된다. 이거 손에 잡고 가자고. 좀 갈래, 밑에. 조심해라. 내도 미끄럽거든.
우리 언니께서 다리가 후들거리신단다. 언니 얼굴 한번 봐야지.
촬영되고 있어요.
예.
조심해서 가야 되겠다. 잡아서 잡아주고.
안경 벗고. 아, 훨씬 더 못하네.
서봐.
많이요?
이렇게 한번 사진 한번 찍자.
서라.
자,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 여기가 이제 이 승섭동굴, 놀랍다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동굴의 첫 번째 방입니다.
서세요.
지금 쭉 계단을 내려와서 쭉 보시지만은 가장 우리 대한민국에서 볼 수 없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게 바로 천정이에요. 천정을 한번
그래. 일마는 좀 다르다.
완전 고드름 같아요.
일부러 그저 시멘트를 부어서 만들어 놓은 인공적인 천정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인공으로 만든 게 아니고 자연적으로 생긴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동굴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훼손이 많이 되어 있죠. 네, 다 사람들이 잘라가는 거예요.
저거 잘라가면은 뭐 부자가 되고 뭐 이래가지고 잘라간 것 같은데.
글쎄, 그건 모르겠어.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무덤에서 동굴이 아닌데 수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아요.
영영사진이 나왔네.
이거 저 하나만 찍어주세요.
저도 동굴에 있는 데서 사진 찍어요.
이거
서라. 나 찍는다. 너도 찍고 얘도 찍으면 되잖아.
아, 저기서 찍어도 되겠네.
뭐야, 뭐해?
아, 좋네. 안 들어가시구나.
좀 날씬해라. 되네.
아, 딱 좋아. 여기까지만 찍어주세요.
그렇지.
E.T.가 E.T. 딱 E.T.다, E.T.
나도 갈게. 안 와봐.
봐봐라, E.T.다, E.T.
노이라. 내가 찍는 건 없다. 카메라 돌아.
그러지 뭐. 자, 여기서 예, 또 이렇게 들어가셔서 <laughs> 사진 찍으실 분들 찍고 예, 저희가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할게요.
근데 찍히는가 모르겠다.
가서 저리 가자. 이제 그 장 보고 찍고.
자,
부장님 뒤에 따로 가야 된다.
근데
예?
여기
이쪽으로
앞에 가 찍히겠다.
예, 빼자.
보라색
요리 통과한다 요리.
저리 가요.
좀 시원해지니까
아니 물이 쫓겨난데.
이 길 맞는가? 부장님 이 길이에요. 이 앞에 있을게. 예.
자, 사진 찍으신 분들은 저희가 두 번째 방으로 예, 이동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지금 그 바닥이 물기가 있어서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미끄러우니까
그러니까 안전 확보하시고 한 발짝 한 발짝. 예.
찍으면 찍었는데요.
술 드신 분은 특히 조심을 하시고.
연주 보고 내 선글라스 밖에라.
오. 예? 내 머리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좁고 계단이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큰이모 조심해서 오세요. 먼저 지나갈게요.
포토
플래시가 안 된다.
노시오.
너무 뒤에 처음은
자, 여기도 계단, 여기 계단 조심.
제가 지나갈게요.
조심하세요. 미끄럽다.
감사합니다.
자, 다리 조심해.
서라 서라.
여기 너무 내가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네, 불빛 좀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모자 좀 뭐.
조심하시고.
졸업했나? 졸업했어?
군대는
잠깐만. 찍도 안 하고 왜 이러는데?
하고 있다. 김해대학교. 제 친동생이 저기 예전에
안 보인다.
그 후라시를 터뜨려야지. 오토를 했나?
그래서 지금 저기.
아까는 오토 돼 있었는데.
이 A하고 이거 A하고 맞아졌나?
A가 돼.
그러면은 후라시가 자동으로 터져야 된다.
아까는 그걸 되더라고요.
자, 예.
이거
자, 저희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이거 안에 들어가 볼까?
아니 우리
동굴에 저희가 이제 두 번째 방에 도착을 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쭉 넓어졌죠? 자, 그리고 지금 저기 보시면 이렇게 해가 보이는 쪽으로 사람이 올라가죠. 저기가 출구예요.
어.
네, 이쪽이 출구.
저기가 출구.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석주 기둥이 있고, 여기도 보면 이렇게 굵은 기둥이 이렇게, 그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말 그대로 저 천정하고 천정에 있는 곳하고 바닥까지 딱 붙어 있는 말 그대로 진짜 석주를 보실 수가 있어요. 기둥. 자, 그런데 이 종유석은
한번 더 찍으라.
1mm가 자라는데 몇 년이 걸려요?
안 돼, 해라.
약 1세기 정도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됐나? 보자. 아야야.
1mm가 자라는데.
보자, 보자. 다 적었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오래된지 아마 알고 감이 잡히실 거예요.
이거는.
자, 그리고 자, 첫 번째 방이 지금 두 번째 방도 보세요. 이 천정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그저 화장지 중에 엠보싱 화장지라고 있어요. 올록볼록하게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띠고 있어요.
시간에 수에 가자.
그런데 이 동굴은 석회 동굴 중에서 이런 천정의 모습을 보여주는 아주 유일한 동굴 중에 하나예요.
가라.
왜 그러냐 하면 저희가 와 있는 곳이 하롱베이, 하롱만이에요. 베이가 만이잖아, 그죠? 이 만인데, 자, 이 섬은 2,000개가 넘는 섬이 지금 물속에서 이렇게 올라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수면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쑥 솟아오른 게 아니고요. 바다 속에 단층과 단층, 지층과 지층이 있어요. 근데 이게 화산 활동도 하고 대륙 간의 이동을 하는 지각 변동을 일으킵니다. 부딪히면서 이렇게 융기가 돼 있던 거죠. 물 속에 있던 거예요. 이 동굴 자체도 그렇고 이 2000개의 섬이 수천 년, 수만 년 전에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물 속에 있던 대륙이에요. 근데 이게 물이 서서히 빠지기 시작을 한 거예요.
여기가 올라온 게 아니고.
그렇죠? 물 속에 있던 대륙이 올라와 있었지만 물 밑에 있었어요. 근데 이게 서서히 물이 빠지면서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게 된 게 만이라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옛날에 수중 동굴이었던 거예요. 여기가 수중 동굴이었던 거예요. 예. 물 속에 있던 동굴이죠. 물이 서서히 빠지면서, 그죠? 석회를 머금은 그 물이, 바닷물이 증기가 돼서 올라가죠. 우리 목욕탕에 가면은 앉아 있으면 천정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잖아요. 목욕탕 사우나 가면. 그렇듯이 석회를 머금고 있는 그 물이 증기가 돼서 증발이 돼서 천정에 닿았다 떨어지게 되면서 우리 우유가 물이 똑 떨어지면 왕관 현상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렇듯이 천정도 마찬가지로 합니다. 천정에 달려있던 물이 이렇게 똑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예, 이렇게 물이 이렇게 보이는, 이게 수천 년, 수만 년을 흘러내려온 거예요. 이런 식으로 흘러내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이렇게 볼록볼록한 엠보싱 화장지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유독 석회동굴 중에서 이런 동굴 형태, 이 천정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지금의 승소 동굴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두 번째 방을 보셨고요. 저희가 이제 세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이 세 번째 방은 굉장히 큽니다. 예, 제일 큰 방이에요. 자, 사진 찍으시고, 예, 이쪽으로 오세요.
올라가란다.
저 올라가.